안녕하세요. 비트코인 자키 리오입니다. 어제 미국은 11월의 마지막 날이자 사이버 먼데이라고 해서 추수감사절 연휴가 끝난 월요일이었는데요. 사이버 먼데이라는 용어의 기원이 좀 재밌어요. 사이버라는 말은 원래 컴퓨터나 인터넷이란 뜻이 있는데 예전에 유행했던 싸이월드가 생각나네요. 싸이월드의 싸이도 사이버라는 뜻이죠. 위키백과를 보니까 2005년 11월 말 무렵 추수감사절 연휴가 끝나고 월요일에 출근한 미국인 직장인들이 회사 인터넷이 빠르니까 출근해서 온라인 쇼핑을 많이 하면서 사이버 먼데이라는 말이 생겨난 것 같네요. 한국 시간으로는 12월 첫째 날인 어제 월요일 사이버 먼데이에 비트코인이 드디어 3년 만에 전고점을 돌파했다고 합니다. 가격은 약 19,850달러, 한화로는 약 2,200만 원을 찍었습니다. 참, 지난 3년간 정말 파란만장했었죠. 어제 월스트리트 저널에도 비트코인 가격이 사상 최고치를 찍었다라는 기사가 났었는데요. Bitcoin price hits all-time high. 여기서 all-time high가 사상 최고치라는 뜻이죠. All-time high를 줄여서 ATH라고 쓰기도 하는데 자주 쓰이진 않지만 알아두면 좋겠네요.